드디어 우리 몬스터헌터 와일즈가 현재 유월 이십일이죠. 상점 페이지에 가보면요, 압도적으로 부정적이 찍혔습니다. 자, 정확히 유월 사일날 밤 열두 시 기점으로 대체로 부정적이 찍혔어요. 삼십구 퍼센트. 오늘 밤 열두 시 이십 분 삼십 분경에 압도적으로 부정적 찍혔습니다. 그러면은 정확히 십육 일, 약 이 주 만이죠. 십육 일 만에 삼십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떨어졌어. 이십 퍼센트가 떨어진 거야. 지금 현재 복합적 오십구 퍼센트인데 삼십구 퍼센트로 떨어질 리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최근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와, 씨. 잠수함 타냐? 오월 이십팔일이 이때죠. 삼십 퍼센트 긍정적 부정적. 이때가 업데이트 날이었잖아요. 콜라보 도우키 나고요. 그리고 shader crash 문제 때문에 이거 앞에 거 빠지면 작살난다. 다음 주가 피크일 것 같습니다. 이거 앞에 거 긍정평가, 복합적 평가 이거 다 걷어내면 이때부터 땡 딱씩 해가지고 그래프 땅 여기까지 가면은 그냥 여기는 그냥 심해, 심해. 자, 백 시간 이상 한 사람들 할 거 없네, 컨텐츠 없네 하는 거 개웃기네. 백 시간 넘게 하고 가슴에 손을 얹고 양심이니 오십 시간만 까도 열혈시켜준다는 몬스터헌터를 안 해보신 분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입문하신 분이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저기 커뮤니티 같은 거 보면 백 시간이면 많은 거 아님? 라는 글을 몬스터헌터에선 찾을 수가 없습니다. 백 시간이면 손도 안 댄 거야, 게임. 오십 시간 미만 긍정평가도 틀린 거지. 그러네요. 역으로 생각하면요. 그치, 백 시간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다르지. 월드 때 플스판 합쳐서 사천 시간밖에 못한 몰리니인데 와일드를 붙잡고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듦. 컨텐츠 없는 거 월드도 비슷했지만 최적화고 밸런스 패치고 마음에 드는 게 없음. 월드가 훨씬 나았단 얘기지, 그지? 알쇼 폐기가 어느 컨텐츠인데 그거 아니야? 이 게임 데모 나올 때부터 알쇼만 팼어. 사실 최근 압부 지켜서 나도 하나 거들고 싶었음. 사려면 구십 퍼센트 할인이나 갓겜 소리 들을 때 좀 사세요는 그럴 일은 없다는 게 아쉽습니다. 타임머신 타고 백 년 뒤로 갑시다. 오픈 월드를 만들려다 모든 걸 망쳐버린 게임. 몬스터 수와 디자인 문제. 커지냐? 안 커지네. 출시 기준 스물아홉 마리, 현재 타마미신에 포함 삼십 마리 라는 역대 최저 몹수의 엔딩 이후 결국 파밍할 몹은 칠 성 팔 성인데 이게 일곱 마리밖에 안 됨. 근데 그마저도 팔 성 알슈 퀘만 효율 좋으니 맨날 또 슈베르도 사냥만 주구장창 하게 됨. 이 문제 해결하겠다고 최근 패치로 칠 성 팔 성 패치 내준 게 피통만 더럽게 눌러놓고 잘 나던 상처는 더럽게 안 나서 짜증만 유발함. 또 몹들이 하나같이 외형적으로는 매력이 없고 뭔가 기괴하고 패턴은 재미가 없음. 그나마 신규 몹 중 잘 만들어 생각하는 게 또 슈베르도, 도샤구마 정도?
솔직히 공감은 안 됩니다. 잘 만든 게 아니고요. 도샤구마랑 아슈브레도 둘 다 쓰레기예요. 복각 몹들조차 의미 없는 저랭크 몹들인 얀쿡 쓰레기, 바바콩가 그냥 흐느적, 게로스 흐느적, 그라비 똥, 칙칙하고 구데기 같은 몹들만 복각됨. 얘네 개발자 개발할 시간에 차라리 얀가, 라잔, 찡오, 디아, 티가, 삼구롱 등 냈으면 됐는데 오픈 월드 만든다고 힘주다가 초반 몹에만 에너지 다하고 정작 국밥 인기 몹들은 마감 시간 못 파출이 다 자른 게 아닌가 하는 합리적 의심이 들게 함인데 이거는 공감 안 됩니다. 지금 와일즈가 hitbox 개판에다가 최적화 개판에다가 몬스터 homing 패턴 완성도 개 쓰레기인데 이런 거 냈어봐. 어떻게 됐겠니? 그건 생각 안 해봤지? 의미 없는 반푼 월드 그리고 거지 같은 맵 디자인. 이번 와일즈 하면서 정말 생각이 많이 든 게 디아블로 사, 디아포 천 시간 넘게 욕하면서도 재밌게 하고 있는 유저지만 아직도 왜 굳이 이런 의미 없는 오픈 월드로 만들었나 생각이 들었고 이번 와일즈도 같은 느낌. 실질적으로는 와일즈는 오픈 월드를 만들고픈 반푼 월드 형태의 결과적으로 맵이 수평적으로만 겁나 늘렸을 뿐 월드 시절에 비하면 맵이 조밀하지도 못하고 휑한 느낌. 월드 고대 숲이 참 길이 복잡하고 그지 같았지만 좋은 쪽으로 맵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처음에는 탐험하는 맛이 있었음. 하지만 이번 경계 사막이라 주홍숲은 그냥 억지로 수평으로 늘린 느낌이고 결국 캠프 순간이동해서 세크레트가 목적지까지 자동으로 길 안내해주니까 전혀 맵을 탐험한다는 느낌이 들지 않음. 반면 빙하랑 용도의 땅은 정말 가관임. 이 두 맵은 수직 복층 구조에 가까운데 맵을 봐도 몇 층인지 구분이 잘 안되는 그지 같은 맵 유아이를 가지고 있음. 특히 이 빙하 맵은 진짜 발로 디자인을 했는지 좁은 사냥터와 정말 쓰레기 같은 단차 지형이 너무 많음. 월드는 단차 곤란이 너무 강력해서 너프를 먹을 만큼 단차 지형이 아본 말기까지도 잘 쓰였지만 현재는 그냥 문지방처럼 걸리는 걸림돌밖에 안됨. 거기다 빙하 맵은 개그지 같은 낙석 지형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다음에서 후술함인데 월드의 단차를 빨아? 모는 포즈 안 해봤지? 낙석터 헌터. 그치, 몬스터헌터 가더라. 월드로 시작해서 월드아본 더크 라썸버 도합 만 시간 정도 즐긴 유저로서 이번 와일즈를 빨리 손절하게 된 이유 중 하나는 낙석임. 전문 티러급들은 안돼도 그분들 영상 보면서 티 시간 단축하면서 만 시간 가까이 몬을 즐겨왔는데 이번 티 영상을 죄다 낙석 많이 맞추기 게임이 되어가고 있음. 일례로 알슈가 이 분대까지 나오다가 갑자기 전무기 오수수 일 분 초반대가 나왔는데 죄다 빙하맵 낙석 맞아요. 거기 복도에 낙석 존나 많잖아요. 재난대처 키고 화사장력 낙석 순차적으로 맞춰서 누운 상태에서 프리 딜들 하는 것밖에 안 나온 당연하지. 특히 최근 팔성 돼지 마그라도 결국 낙석만 겁나 맞춰서 결국 삼 분대까지 띄움 맞아요. 본인은 조시아 여광 레다오 T 하다가 조시아 두 번째 낙석이랑 영광 레다오 낙석은 운빨에 들어가는데 실패하면 리셋될 때마다 스트레스와 현타가 쌓여서 결국 손절 수준까지 감. 정리하자면 낙석을 쓰고 안 쓰고에 따라 클리어 타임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남. 낙석도 실력이니 소리할 수 있지만 이건 내가 알던 멋진 티이가 아님. 나는 몬스터헌터를 하고 싶은 거지 운빨 존망 낙석 슈팅 게임을 하고 싶은 게 아님. 낙석도 실력이니 소리 누구야 이거? 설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음?
그런 사람이 있을 거야. 이 얘기도 많아요. 집중 모드 키고 끄는 것도 실력이다. 집약공도 실력이다. 그거랑 똑같아. 내 입장에서 보면 진짜 머리 뜨거워져 진짜. 별게 다 실력이야. 얼마나 자기 자신을 낮추는 거야? 네 게임 실력이 그밖에 안 돼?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 나는 진짜. 이 외에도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이미 글 읽어보기 싫을 정도로 많이 싸질러 놔서 여기까지만 함. 아무리 확백부터 진짜라지만 되살각이 안 보이는 뻑큐다 상태인 게 안타까운 몬헌 팬으로서 푸념굴. 전체적인 흐름은 제가 지금 중간에 이제 좀 몇 개 이제 공감하지 못한 내용이 있는데, 이 사람도 이제 참고 참고 하다가 지금 이 기회에 장문 쓴 거야. 어? 루시님 이거 그거 아니야? 내 서클이랑 디코에 계신 분 아님? 발매 후 최적화 이슈, 여러가지 오류와 관련해서 아무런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음. 그 누구 하나 책임지고 수정하겠다고 말 한마디 없음. 현세대 최상급 그래픽카드로도 튕기는 문제, 게임 실행 문제 등등 여러가지 최적화 및 버그들이 난무함. 몬스터 패턴 및 hitbox는 전작보다 안 좋아짐. 특히 hitbox는 상상을 초월할 수준으로 이게 몬헌인가 싶을 정도로 시리즈 최악. 패턴은 그 자랑하던 에이아이가 지형 때문에 고장나면 패턴 중간에 캔슬나고 바로 패턴이 나오는 기이한 현상. 게임 내 입력 지연 문제, 유아이, 유엑스와 관련된 피드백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음. 자, 이렇게 하고 왜 압도적으로 부정적을 찍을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압부는 진짜 불명예스러운 거예요. 그건 게임의 구실을 못하고 있다는 것과 같습니다. 남들한테 절대 추천을 해서는 안 되는 게임. 뭐 그런 단계잖아. 자, 최적화가 있죠. 저는 현재 구공칠공 엑스티로 플레이 중. 씨피유는 오천팔백 엑스. 근데 영상 올린 것도 있지만 그 무기 선택 동영상 있지. 무기 선택 화면에서 프리징 걸리는 거. 그것 때문에 개고생했음. 그런데 그거마저도 해자로 보일 정도로 게임이 계속 튕기고 실행이 안 되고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을까. 오월 이십팔일 업데이트 후 shader cache 대란으로 인한 영향이 정말 크다고 생각. 이게 그냥 시발점이야. 이게 시발점. 이게 사람들의 콩깍지가 벗겨지기 시작한 그 마음속에 품고 있던 그 고름들이 터지기 시작한 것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각종 버그 방치. 치명적인 버그. 태도 충분. Latency. <laughs> 이거는 도대체가 왜 그러는 거야? 왜 내비두는 거야 저거? 저거 버그지. 영 점 일 초, 영 점 이 초가 느리는데. 실력이지. <laughs> 아, 지금 드립이죠? 아, 근데 그렇게 설계했을 리가 없어요. 말이 안 되는 거지. 상쇄, 데미지 판정, 랜덤, 운빨.
경계의 모래평원이나 각종 필드의 풀, 떼기, 불 지를 때 대형 몬스터의 경직 유무도 운빨. 그리고 이번에 새로 생긴 버그. 이전에 발매 당시 때 생긴 고어마가라 광용증 스킬 관련 패턴 스킵, 으앙 전조포요, 날개다리 쿵 하는 패턴. 이게 오월 이십팔일 이후에 다른 몬스터에게도 발생하기 시작. 그게 언제 나오는 패턴이냐면 플레이어가 광용증에 걸리고 이게 게이지가 딱 차기 시작하는 거를 고어마가라 인식을 해버리면 그때 그 패턴이 강제로 스킵, 모든 패턴이 스킵되면서 그 패턴을 씁니다. 그런데 그게 조시아한테도 발생을 해버려요. 아마 저거 연관인 것 같아요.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얘가 와 하면서 슝 하면서 여기에 수직으로 번개장판 팡 터지는 패턴이 있는데, 터지고 얘가 잠깐 쉬고 헌터를 축마춤하고 쳐다보고 아응! 이걸 해야 돼. 근데 얘 보면은 광용증 보이시죠? 이거를 인식한 버그가 아닐까 하는 추측입니다. 보세요. 이거 봐봐. 안 터졌지? 이거 봐. 어, 뭐야, 뭐야. 어? 이 패턴 왜 이래? 이런 패턴이 다른 역전 팔성인가 그때? 체험했을 때? 그런 몹들한테도 보이기 시작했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추측이에요. 그러니까 광용증이 추측이다 라는 거예요. 광용증 관련 무슨 꼬이는 버그인 것 같아요. 그거 말고도 버그 진짜 많죠. 아, 그리고 세 번째 박스 레다우, 알슈베르도, 도샤구마, 나무참치, 고마가라, 레이아 서머솔트. <laughs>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hitbox에 왜 있냐? 왜 있냐고. 아니, 머리에 hitbox 있는 것처럼 저게 보이잖아. 근데 머리에 hitbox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팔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여기에 hitbox가 있는 거야. 뭐 팔꿈치에 장갑 꼈냐? 자, 판정 봐봐. 몸통에 hitbox 왜 있는데. 그리고 자, 해머 집약공 판정. 뭐 조금 있으면 우주 돌파하겠다. 자, 그리고 <laughs> 다시 점? 머리로 명령해서 꼬리로 공격하는 거니까 머리가 공격한 판정이 <laughs> 서울 내신가? 왜 내신의 구조를 <laughs> 이해 못하? 이래서 어리석은 훈타 새끼들 압부 찍어 누르지. <laughs> 아, 그리고 레이아 somersault 보자. 이거 있잖아요. 여기 이거 할 때 somersault가 땅을 파고 들어갑니다. 원래 이러진 않거든요. 그리고 이때 hitbox가 기괴합니다. 이때 hitbox가 진짜 기괴해요. 꼬리 축에만 있어야 되는데 이 회전축에 의한 이 밑에 부분 다 판정이 있을 겁니다. 다리부터 포함해가지고 다 판정이 있을 거예요. 이, 여기 도는 거 밑에. 제가 그걸로 많이 맞아봐가지고 알아요. 이게, 이게 정상이고요. 이렇게 충돌하면 안 되거든요. 꼬리가 밑에 파묻히거나 충돌을 해버리면 안 돼요. 이래야 되는데 얘가 즉각적으로 어떤 패턴을 하면은 그 높이에서 somersault를 제대로 구현하지 못하는 패턴이거든요. 현재 바닥이랑 얘 레이아 자체 축이랑 그 상호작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존나 대충 쳐만든 거예요. 컨텐츠 부족, 양이 아니라 질. 그러니까 한마디로 쉽게 말해서 컨텐츠의 메커니즘 및 완성도가 굉장히 구린 거. 그러니까 왜냐면 아티어, parts, drop 이게 칠, 팔성에만 있잖아요. 밑에 애들도 조금씩 줘 그냥. 아니면 밑에 애들 육성짜리 아티어 주잖아요. 파란색 주잖아, 파란색. 이거 교환 값어치 tier를 올려. 지금 사 점이잖아. 우리가 사월 달에 바람이 뭐가 있었냐면 그 스자마을에 아티아 무기 parts 교환 점수를 올려달라는 거였잖아. 그런데 아티아 가장 낮은 거 tier는 점수가 일 점짜리 그대로고 그 위에 거는 사 점이고 그 위에 게 십 점인가? 그거 올려야 돼. 그래야 순환이 되지. 교환비가 너무 안 좋은 거야. 복원 시스템 도 올릴 확률이잖아. 성장형으로 바꾸면 되지. 그러니까 결국 알슈만 잡게 하지 말고 다른 것도 골고루 잡아서 이득 보게 하자. 이 얘기인데 이게 어렵니? 실력 외적인 요소가 수렵에 많이 영향 주니까 만족감도 낮고 동기부여 딱히 못 받는 것도 크다. 오월 이십팔일 이후에 팔성 몹. 팔성 구워 막아라. 피통 육만 가까이. 백 번 이해해보자. 근데 그러려면 보상이라도 두 배, 세 배를 주든가. 보상 그대로. 타이틀 업데이트!
완성된 게임을 쪼개 쳐팔지 말고 장난 그만 쳐라. 유아이, 유엑스 아직도 개선 안 하죠? 나타 소재 받기 끔찍하죠? 엘쓰리, 알쓰리 버튼 끔찍하죠? 왜? 도대체 왜? 스파 콜라보 했으면 케미, 슐리, 복장을 주인공한테 줘야지 왜 엔피씨한테 줘? 정신이세요? 주인공을 챙겨줘야지 왜 접수원 챙김? 그걸 또 돈 주고 팜. 자, 괴담이야 괴담 그냥. 토쿠다. <laughs> 토쿠다는 퇴사해야 한다. 결과적으로 최적화는 고사하고 버그를 방치하며 유저 피드백 모은답시고 귓등으로도 듣지 않는데 뭔 게임 시작 메뉴에 그런 메시지를 넣냐? 자, 와일즈 켜볼게요. 어차피 피드백 안 들을 거잖아. 향후 서비스 개선 및 향상을 위해 업데이트 후의 의견 및 요청사항을 문의 양식을 통해 보내주시기 바라는데 어차피 안 들을 거잖아. 내가 작년 시월에 보냈는데. 쓰레기들아. 일본어로 적었을걸요 아마? 영어로 적었나? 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굉장히 복잡하게 나오거든요. 절차 이것저것 다 밟고 문의 양식을 써놔라 하는데 안 써있어. 어차피 써도 귓등으로 쳐 안 들을 거잖아. 뭐하러 써? 이 들이 귓등으로 쳐 들을 거였으면 유아이 유엑스 사람들 불평하는 거, 최적화 안 좋다고 뭐라고 하는 거, 인터페이스 뭐 안 좋고 고마라 팔성 피통 진작에 고쳤어요. 그런데 다 쌩까고 쳐 귀 닫고 있으면서 뭐하러 이 짓거리 하냐? 그리고 디렉터의 편지에서 지난 오월 이십팔일 디렉터 편지 있지? 거기 내용에서 저희가 최적화 조금 신경 쓰고 있는데 늦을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태도 latency 언급해가지고 아 지금 해당 사항 문제는 저희가 검토하고 있고 조금 빠르게 고치겠습니다. 아니면 이런저런 한 얘기를 조금이라도 해놨을 거야. 그런데 단 한마디도 없고 단순히 아 우리가 오월 이십팔일 이후에 타이틀 업데이트 이렇게 이렇게 준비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줘. 풍성하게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줘. 어린애 장난하냐? 여기에 공지 올려. 여기에. 응? 그동안의 미흡한 운영, 어? 게임은 패키지로 팔고 있고 운영은 온라인 게임식으로 하고 있는 싶고 지들 유리한 대로 패치는 존나게 안 하고. 장난 아니야?
나 작년 시월에 왜 욕먹었냐? 지금 생각하면 존나 웃겨요. 아무튼 이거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여기까지 하는 걸로. 솔직히 더 하고는 싶은데 할 말 졸라 많긴 하는데 여기까지만.